사백팔십일 번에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삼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의 합은 이라고 했죠. 자, 우선 조립제법 합시다. 삼 차, 이 차, 일 차는 마이너스 붙여서 바로 쓸게요. 상수까지. 자, 일단 미지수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감을 못 잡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일단 thank you 합니다. 왜죠? 자, 우선 지금 이 상황은 너무 thank you한 상황이죠. 다 더하면 영이에요. 계수들이. 그럼 무조건 일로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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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이 에이, 마이너스 이 에이, 영이 되죠. 그러니까 결국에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에이는 영이 나와주는 겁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, 우선 얘가 중근을 가질 수가 있었다. 그러면 판별식 D에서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영이 되면 돼요. 결국 팔 에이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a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다. 됐나요? 근데 여기서 멈추지 말라 그랬죠? 그쵸? 왜요? 왜 멈추지 말라 그랬었죠? 지금 얘가 x는 일이라는 근을 갖는데 만약에 얘도 x는 일의 근을 갖는다면 얘가 이제 중근이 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x에 일을 대입을 해볼 겁니다. 어디다가? 여기다가. 그럼 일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에이는 영이 되고요. 결국 이 에이는 이가 되면서 a는 일일 때도 마찬가지 중근을 갖더라 라는 거죠. 그럼 이제 이 둘의 값을 더하는 거니까 일하고 마이너스 팔분의 일을 더해서 팔분의 칠이 나와 주겠죠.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어줍니다.